다 했어?
어, 엄마, 이것만 하고 집 갈라고.
늦었는데 얼른 들어가지.
승희 씨랑 은비 나가고 빈방 생긴 거 빨리 채워야지. 엄마는 언제 와? 오, 위험해요!
정신 차려보세요.
환자분, 환자분 눈 감지 마시고 숨 쉬세요.
다리가 이게 다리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환자분, 환자분 정신 차리세요. 환자분.
괜찮으세요?
유만 아빠, 아무래도 올해 출장 일정을 미뤄야 할까 봐.
그래야지. 이 녀석 이러고 있는데.
엄마.
어머머, 유만아! 유만 아빠, 유만이 일어났어.
응, 응, 응.
유만아, 엄마 알아보겠어? 어? 너 다시 잠들면 안 돼.
아, 아, 아파.
눈 떠, 눈 떠.
아니, 애 깨어나자마자 보내려고 그래? 아, 이놈아, 어디 정신 좀 들어?
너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길 건널 때 조심해야 되는 거 알아 몰라? 어?
나 교통사고 당한 거야? 다리는 왜 이래? 사, 사고 때 기억이 전혀 없는데. 나 얼마나 누워 있었어?
야, 이놈아, 너 반년은 꼬박 누워 있었어.
반년? 내가 반년이나 누워 있었다고?
아니, 하숙집 그 전단지 돌리러 나간 놈이, 야, 병원에서 전화 오니 아빠가 안 놀래?
그래도 일어난 게 어디야. 그래 아들, 뭐 먹고 싶은 건 없고?
엄마, 적을 거 있어?
적을 거? 어, 잠깐만.
잘 받아 적어줘. 아들 소원이니까. 카페에 들어가. 그리고 자바칩 프라푸치노를 시키는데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 모카 시럽에 헤이즐넛 시럽에 긴 자바칩에 통 자바칩에 휘핑 얹고 마지막에 꼭 초코 과자를 추가해줘.
그, 지, 진짜 먹는 거 맞지?
아, 이 레시피 아니면 아들 죽어.
아들, 엄마가 금방 갔다 올게. 갑시다.
응, 응, 응. 너, 너 먹는 거 아빠가 딱 본다. 딱, 이따 본다.
어, 엄마, 올 때 만화책 좀 빌려줘. 엄마, 만화책. 어, 아, 어, 어. 아, 아, 아.
환자분, 괜찮으세요? 우유만 환자분, 괜찮으세요?
아, 네.
유만님, 제가 베드로 옮겨드릴게요. 환자분 이렇게 크게 다쳤는데 움직이시면 안 돼요. 우선 기본적인 체크 좀 할게요. 동공 이상 없으시고, 음... 열도 없네요. 혹시 발 한번 까딱 해보시겠어요? 손은 제 손 한번 쥐어보실래요? 음... 손엔 아직 힘이 안 들어가실 거예요. 혹시 더 불편하신 데 있으세요?
저 잠시 귀 좀. 저 거기가 불편해요.
네? 거기요?
네, 그, 거기 있잖아요. 거기.
거기?
그래요, 거기.
아, 거기.
바로 캐치하셨네. 지금 바로 봐주실 수 있죠?
지금요? 음, 물론이죠. 뭐, 가능하죠. 저는 간호사고 유만 씨는 환자니까. 아, 음, 할, 할 수 있어요. 할, 할 수 있어요. 할게요.
네. 어, 뭐 하세요?
아, 네? 아까 거기라고. 거기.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발이요, 발. 간지러워 미치겠다고요.
아, 발. 아이, 오해할 뻔했네요. 긁을 만한 게 어디 있더라? 응, 여기 있다. 긁을게요. 으. 음. 지, 지금은 어떠세요? 좀 아까보단 괜찮으세요?
아, 그 조금만 더 안쪽으로 깊숙이 그 새끼발가락 쪽으로 안 될까요?
더 긁으면 수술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때요? 육 개월 만에 일어나니까?
얼떨떨해요.
<laughs> 이렇게 깨어있는 유만님 보니까 너무 좋아요. 사실 제가 유만님 누워 계실 때 매번 와서 살펴드리고 몸도 닦아드리고 했거든요.
네? 꼬르륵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요.
네? 아, 별 얘기 아니에요.
배고프세요?
뭐, 아까 식사를 못 챙겨 먹긴 했는데.
귤 좋아하세요? 드실래요? 여기 귤이요.
저 주시는 거예요?
밥도 못 드시고 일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게 귤밖에 없네요.
아니에요. 저 귤 완전 좋아해요. 고마워요, 유만 씨. 음.
방쌤, 코리아.
네. 아, 유만님, 이따가 선생님 진료 보셔야 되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꼭 여기 계세요.
엄청 바쁘시네. 아직도 얼떨떨하네. 내가 육 개월이나 누워 있었다고?
아, 음, 자기야.
어?
너무 크다고. 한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이거 한 번만.
아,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다.
뭐야? 병원에서 뭐 하는데? 안녕하세요. 어? 아무도 없네.
한 번만.
아까도 한 번만 이러면서 들이밀었잖아. 심지어 아까보다 더 커졌잖아.
어?
안 돼.
아, 뭘 안 돼. 아, 왜?
어?
턱 아프단 말이야. 맛도 좀 이상하고.
어? 이 사람들이... 예!
아, 바나나 맛이 뭐가 이상해. 맛있기만 하구만.
그럼 오빠 먹어.
이걸 내가 어떻게 한 입. 뭐예요?
아, 죄송합니다.
뭐야? 아, 씨, 빨리 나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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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를 던지고 그러세요.
나가라고, 받으라고요. 확 정말. 아, 받으라고요.
네.
야!
어이, 우유만이.
어, 깜짝이야. 형!
드디어 일어났구나. 마음 같아선 형이만 꽉 안아주고 싶은데 꼴이 이래서 말이야.
형, 어디 다치셨어요?
그런 게 있다. 다음에 다 나으면은 술이나 한잔하자.
어, 네, 좋아요. 쉬세요, 그럼. 이거 돌리다가 사고가 났다는 거지? 하, 민정님 이제 진짜 잘 나간다. 우리 집에서 하숙했던 게 진짜 꿈인 것 같네. 하, 병실에 있으니까 답답하네.
어? 어? 진짜 일어났네요?
어, 누구세요?
저 기억 안 나요? 제가 그렇게 쉽게 잊혀질 얼굴이 아닐 텐데.
그, 제가 사고를 좀 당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기억이 잘 안 난다고요?
네, 누구신데요?
아, 저는 정유나고 유만 씨한테 약간 미안한 게 있는 사람이랄까?
미안한 거라면 혹시 그...
<clears throat>
아! 나한테 돈 빌렸죠?
네? 제가 돈을 빌렸냐고요? 아니, 진짜 기억이 안 나나 봐.
그럼 저한테 미안할 게 뭐예요?
그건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나중에. 암튼 유만 씨 다 나을 때까지 제가 다 책임질 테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요.
어, 저 그럼 바람 좀 쐬고 싶은데.
그래요? 어디 가고 싶어요? 아, 상쾌하다. 아, 유만 씨. 근데 그 테이블 위에 있는 전단지 그거 뭐예요?
아, 그거요? 그거 제가 운영하는 하숙집 전단지예요. 근데 그거 돌리다가 사고 났대요.
아, <clears throat> 그래도 힘내요. 제가 옆에서 도와주면 지금 이 슬픔을 둘이 나눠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확실히 슬픈 게 반으로 줄어들겠는데요?
그쵸? 그러니까 너무 우울해하지 마요.
고마워요.
<laughs> 와, 여기 날씨 너무 좋다. 뷰도 이쁜데요? 밑에도 이쁜가?
위험하게 그러지 말고 저희 그만 내려가죠.
왜요? 여기 너무 이쁜데요? 좀만 더 있어요.
위험하니까 그냥 가자고요.
네? 어.
아, 위험하니까 그냥 가자고 했죠, 제가.
우와, 대박. 진짜 큰일 날 뻔. 순발력 진짜 좋네요.
슬픔을 나누자는 게 같이 병원 신세 지겠다는 말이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발 괜찮아요?
아파. 지금도 굉장히 쑤시는 상태야.
아, 미안해요. 이제 우리 내려가요. 근데 하숙? 그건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아, 그거요? 부모님이 일 때문에 집을 자주 비우시는데 노는 방은 또 많으니까 해보라고 해서 하는 거예요.
아, 약간 호텔? 그거랑 비슷한 건가? 저희 집도 호텔 사업 하거든요.
호텔이랑 다르긴 한데 유복한 집에서 자라셨네요?
에이, 그럼 뭐예요. 집에 있어도 외로운데.
집이 너무 넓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런 거 아니고 저희 집 진짜 잘났거든요. 너무 잘나서 못 쫓아가겠는 거예요. 주변에도 죄다 잘난 척하는 놈들 뿐이라 제대로 된 친구가 없달까.
아, 저도 원래 친구 한 명밖에 없었어요. 근데 하숙하면서 좀 생겼어요.
어, 친구요?
네.
유만 씨, 한참 찾았잖아요.
저를요? 아, 맞다. 움직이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제 막 눈 뜨신 분이 베드에는 안 계시고 갈 만한 곳 다 찾아도 없어서 걱정했잖아요. 혹시 보호자세요?
아니, 보호자까진 아니고.
우유만 씨는 환자예요, 환자. 아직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요.
어, 제가 답답해서 좀 부탁드린 거예요.
암튼 우유만 씨, 저 따라오세요. 의사 선생님이 퇴원해도 될지 진료 봐주신다고 했어요.
네.